동덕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EBS 뉴스 이하영입니다. 본교 2018학년도 학사구조 개혁 계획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학교가 내놓은 개혁안은 어떤지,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DEBS가 취재했습니다. 박재희 기자입니다.
지난 12일 6시 100주년 기념관에서 2018학년도 학사구조 개혁에 관한 공청회를 진행했습니다. 기획처장 권영국 교수는 교육부의 대학 구조조정 평가 때문에 이 같은 구조개혁을 계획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학교가 내놓은 2018학년도 학사구조 개혁의 핵심은 학부제를 통한 특성화입니다. 이러한 통폐합 과정을 통해 연계 전공을 수월하게 하거나 경쟁력이 높은 학과끼리 묶어 결국 취업률을 높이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학생들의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개편안에 따르면 기존 인문대학 소속이던 문예창작학과가 공연예술학부에 포함돼 있습니다. 또 기존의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등 총 4개의 단과대학이 하나의 학부로 통합돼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학생들은 이것이 대학의 본질과 각 학과들의 정체성은 무시한 채 취업이나 특성화에만 맞추어 무리하게 짜깁기한 것이 아니냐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학교의 발표 시점입니다. 2018학년도 학사구조 개혁에 관한 학교의 공식 발표는 12일에 진행된 공청회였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학생들의 기말고사 기간입니다. 심지어 이마저도 이른 것으로 학교는 20일 또는 21일에나 학생들에게 공식 발표를 할 예정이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생들은 무관심 속에 학교가 학사 구조 개혁을 진행하려는 것이 아니냐고 지적했지만 학교는 그럴 의도는 아니었다고 반박했습니다.
학교 측에서 지금까지 어떤 다른 정량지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올릴 생각을 안 하고 지금까지 이끌어 온 거잖아요. 사실 잃어버린 10년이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저희는 그 10년 동안 그럼 학교 측에서는 학사 운영을 어떻게 했냐, 그 책임에 대해서 묻고 싶고 왜 그런 피해를 학생들이 다 봐야 되는지.
학우들 사이에서도 학사구조 개혁의 찬반이 나뉘는 가운데 무엇보다도 학우들의 분노를 산 건 바로 학교의 태도입니다.
학생들의 의견은 배제된 채 학사구조 개혁 계획이 진행됐기 때문인데요. 국가의 주인이 국민이듯 학교의 주인은 바로 학생입니다. 따라서 학교는 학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서로 소통하며 현 상황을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특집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